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버지는 회사원이세요. 이분은 우리 선생님이세요. 우리 오늘 이세요 공부해요. 이세요. 1. 이에요, 예요의 높임말이에요. 2. 주어가 화자보다 나이가 많거나 사회적으로 높을 때 사용해요. 3. 1인칭 주어에는 사용할 수 없어요. 1. 이에요, 예요의 높임말. 이분은 선생님이에요. 이분은 선생님이세요. 2. 주어가 화자보다 나이가 많거나 사회적으로 높을 때 사용해요. 이분은 우리 어머니세요. 3. 1인칭 주어에는 사용할 수 없어요. 저는 선생님이세요. 이세요. 명사와 사용해요. 받침 있어요, 이세요. 받침 없어요, 세요. 선생님이세요. 간호사세요. 과거, 이셨어요. 현재, 이세요. 아버지는 예전에 회사원이셨어요. 지금은 요리사세요. 연습. 보기처럼 맞는 것을 고르세요. 보기. 우리 아버지는 회사원이에요, 이세요? 우리 아버지는 회사원이세요. 1. 제 친구는 캐나다 사람이에요, 이세요? 제 친구는 캐나다 사람이에요. 2. 이분은 우리 아버지예요, 세요? 이분은 우리 아버지세요. 3. 할아버지는 경찰이에요, 이세요?
할아버지는 경찰이세요. 4. 제 동생은 20살이에요, 이세요. 제 동생은 20살이에요. 5. 할머니는 97세예요, 세요. 할머니는 97세세요. 6. 제 친구 이름은 피터예요, 세요. 제 친구 이름은 피터예요. 7. 어머니는 전에 군인이었어요, 이셨어요. 어머니는 전에 군인이셨어요. 8. 어머니는 지금 간호사예요, 세요. 어머니는 지금 간호사세요. 9. 제 친구는 전에 선생님이었어요, 이셨어요. 제 친구는 전에 선생님이었어요. 연습. 그림을 보고 문장을 만들어요. 이분이 한국어 선생님 이세요? 네, 한국어 선생님 이세요. 이분이 한국어 선생님이세요? 네, 한국어 선생님이세요. 이분은 누구세요? 우리 어머니 세요. 이분은 누구세요? 우리 어머니세요. 일본 사람 이세요? 아니요, 저는 한국 사람 이에요. 일본 사람이세요? 아니요, 저는 한국 사람이에요. 선생님과 같이 읽어요. 이분은 누구세요? 우리 선생님이세요. 미국 사람이세요? 아니요, 영국 사람이세요.
우리 한 번 더 읽어요. 이분은 누구세요? 우리 선생님이세요. 미국 사람이세요? 아니요, 영국 사람이세요. 우리 할아버지는 전에 경찰이셨습니다. 할머니는 전에 간호사셨습니다. 지금은 선생님이십니다. 아버지는 회사원이십니다. 어머니는 회사원이셨지만 지금은 주부십니다. 우리 한 번 더 읽어요. 우리 할아버지는 전에 경찰이셨습니다. 할머니는 전에 간호사셨습니다. 지금은 선생님이십니다. 아버지는 회사원이십니다. 어머니는 회사원이셨지만 지금은 주부십니다. 여러분은 회사원이세요? 우리 오늘 이세요 공부했어요. 이에요, 예요의 높임말이에요. 주어가 화자보다 나이가 많거나 사회적으로 높을 때 사용해요. 1인칭 주어에는 사용할 수 없어요. 이분은 누구세요? 우리 할아버지세요. 할아버지는 경찰이셨어요. 할아버지는 80살이세요. 아버지는 전에 회사원이셨어요. 지금은 요리사세요. 여러분, 오늘도 꼭 복습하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고맙습니다.